종합주가지수는 봉차트 패턴상 저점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내일은 반등할 것으로 보긴 하지만 그 폭은 크지 않을 듯합니다. 도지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경농, 대주산업, 효성오앤비, 에코프로비엠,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5종목입니다. 경농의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등급쯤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10,080원이었고요. 목표가 12,096원, 손절선 8,064원, round figure 11,000원입니다. PNF 차트 약세 목표가 2,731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여기에서 목표가를 구할 때 PNF 차트 약세 목표가는 제외하고 투자 의견과 장 종료 목표가 두 개를 평균합니다. 2,077원 제시해드립니다. 주월봉은 각각 약세였고요. 기본 차트도 약세였습니다. 기본 차트가 일봉 차트니까 일주 월봉, 봉 차트 3개 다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 보시면 플로우 차트 상승이고 equilibrium 차트 약세입니다. 해석에서 좀 다르기 때문에 다른 값이 나왔습니다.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 두 개의 매수 지표는 둘 다 매수 시그널, 상승 시그널 나왔습니다. OBB 21선 선행지표 1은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81대 19입니다. 여기서 매수 시그널 계속 유지되는 걸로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와 PNF 차트는 서로 다른데요. 반대죠. 그 이유는 렌코 차트가 조금 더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반응을 했습니다. 반등을 했고요. PNF 차트는 아직까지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기 차트 약세고요. 이선 전환도 약세인데 또 말씀드리면 삼선 전환도에서 칸전환 값을 3에서 2로 바꾸시면 이선 전환도 구하실 수 있고요. 이선 전환도가 일종의 대세입니다. 금일 차트 보시면 수렴 횡보 보여주고 있고요. 하이켄아시는 상승인데 양봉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해석상 하이켄아시 일봉은 상승이라고 하겠습니다. 역시계 곡선은 매수 보류 단계쯤 되고요. 일목균형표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역배열 하락이고요. 전환선 기준선은 골든크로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왜 갈라섰느냐면 12, 21 이평선이 좀 둔한 거죠. 전환선 기준선은 빨리 캐치를 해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 11, 21 이평선은 역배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지표들 보시면 10개 중에 7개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라시스템 보시면 양전환하고 있습니다. 특히 parabolic SAR 값이 양전환을 했습니다. OBV CCI는 보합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CO 91 이평선은 추가 상승이 불가합니다. 좀 부정적이죠. DEM MFI 값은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 추세 확인 계속 봅니다. MACD와 61 이평선 추세 역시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를 보시면 약세인데 약세 중에도 선행스팬 2의 꼬리는 들렸습니다. 약세가 좀 중화가 되겠죠. 그리고 정리합니다. 경농 기초분석 약세고요. 추세확인 강보합이고 매매 시그널 약보합입니다. 정리하면 약보합 좀 됩니다. 경농 약보합으로 정리합니다. 대주산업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제 목표는 A로 좋습니다. 오늘 종가는 1731원이었고요. 목표가 2077원, 손절선 1385원, round figure 2000원입니다. PNF 차트 이것도 약세 목표가인데요. 49원 제시되고 있는데 의미는 없습니다. 투자 의견도 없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대주산업 목표가는 장종료 목표가로 그대로 씁니다. 2077원 제시해드립니다. 주월봉은 각각 반등이었고요. 기본 차트도 반등이었습니다. 기본 차트가 일봉 차트니까 1주 월봉 3개 모두 반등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 볼륨 차트인데요. 플로우 차트는 급등하고 있습니다. EQ 볼륨 차트는 고점 패턴이 나왔습니다. 아주 커다란 누운 직사각형 좀 짧은 거에 나왔습니다. 고점 패턴입니다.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 두 개의 매수 지표인데요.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21이평선 선행지표 1은 상승장 보여주고 있는데요. 뒤에 선행지표 1 꼬리가 좀 들렸습니다. 상승세가 강하다고 하겠습니다. R&갭 상하 비율이 75대 25로 보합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와 PNF 차트를 보시면 둘 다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계 차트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이선 전환도는 3선 전환도의 칸전환 값을 3에서 2로 바꾸시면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이선 전환도는 대세입니다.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물 차트 수렴 반등을 했고요. 하이켄아시는 약세 시그널인데 하나밖에 안 됩니다. 약세 시그널 연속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 하더라도 하이켄아시는 약세 시그널로 봅니다.
역시기 곡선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일목균형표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역배열 약세고요. 전환선 기준선은 골든크로스입니다. 여기서 역배열이지만 사실 조금 지나고 나면 몇 거래일 뒤에는 골든크로스가 나올 것으로 봅니다. 여기서 11선, 21선과 전환선 기준선은 골든크로스를 사이에 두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 보시면 상승 시그널인데 10개 중에 9개가 상승장입니다. 그래서 10개, 8개네, 8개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라 시스템 보시면 양전환 했는데요. Parabolic SAR 값이 양전환을 했습니다. OBV CCI는 단기 거래에서 매수 매도점을 잘 잡아줍니다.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CO 91 이평선은 추가 상승이 가능 여부를 보는데 이건 특별한 시그널 없습니다. DEMMFI 값은 추세 지표들인데요. 추세 지표들은 아니고 추세 지표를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추세 지표들 하면 안 맞냐면 DEMA는 가격 지표고 MFI는 상대 강도 지표입니다. 둘이 다르죠. 추세 지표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둘을 모으면 추세 지표가 됩니다. 그리고 MNC 61 이평선 이것도 추세 지표죠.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후행지편, 선행지편 2 값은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선행지편 2의 꼬리는 들렸습니다. 약세가 좀 약한 거죠. 어쨌든 대주산업 봅니다. 기초분석 보합이고요. 추세 확인 보합이고 매매 시그널도 보합입니다. 그래서 전체 흐름상 대주산업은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효성오앤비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F등급입니다. 그리고 종가는 8,170원이고요. 목표가 9,804원이고 손절선 6,536원, round figure 9,000원입니다. PNF 차트 이건 상승 목표가입니다. 9,031원이고요. 투자 의견 없었습니다. 목표가를 구할 때 PNF 차트 상승 목표가와 장 종료 목표가를 평균하면 이 값이 나오는데 이 값을 목표가로 정리합니다. 9,418원 효성오앤비 목표가입니다. 주월봉은 각각 반등이었고 기본 차트도 반등이었습니다. 기본 차트가 일봉 차트니까 주월 일봉은 각각 반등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걸로 보겠습니다. 플로우 차트는 이큐브룸 차트 함께 보면 둘 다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Point R은 상승장 보여주고 있고요. 둘 다 상승장입니다. OBV 21선 선행지표 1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지만 선행지표 1의 꼬리가 내렸습니다. 상승세가 좀 감소를 했죠. 추세 확인 보시면 R&D 갭 상하 비율이 28대 70입니다. 여기서는 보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렌코 차트와 PNF 차트인데요. 둘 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기 차트도 상승이고요. 이선전환도는 삼선전환도에서 칸전환 값을 3에서 1로 바꾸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고, 이선전환도는 최근 대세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상승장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금을 차트 보시면 발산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케나시는 상승인데 사실 하이케나시 일봉, 하이케나시 양봉은 하나밖에 안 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해석상 하이케나시는 상승으로 봅니다. 역시 곡선 매수 시그널을 볼 수 있고요. 일목균형표 약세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 전환선 기준선은 골든크로스입니다. 둘 다 상승장 시그널 보여주고 있는 거죠. 주요 지표 보시면 상승장인데 10개 중에 10개가 상승입니다. 강한 상승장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Parabolic SAR, 파라시스템은 현재 강보합입니다. OBV, CCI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추세를 볼 수 있는 CO 91 이평선은 보합으로 아직까지는 추세가 강하지 않습니다. DEMMFI 값도 추세 지표인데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죠. 추세 지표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MACD 61 이평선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2 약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정리하면 효성오앤비 기초 분석은 A 상승, 그리고 추세 확인 상승, 매매 시그널 상승이고 효성오앤비 상승 추세라고 하겠습니다. 효성오앤비 상승 추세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제 목표는 B등급 좀 됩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는 28만 9천원이고요. 목표가 34만 6,800원, 손절선 23만 1,200원, round figure 28만 9천원입니다.
PNF 차트 약세 목표가 21만 3,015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25만원 제시되고 있습니다. 목표가를 구할 때 약세값은 빼면 투자 의견 값과 장 종료 목표값 두 개를 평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에코프로비엠 목표가는 29만 8,400원 제시해드립니다. 주월봉은 각각 보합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 차트는 저점 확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PNF 차트와 이큐롬 차트를 함께 보면 둘 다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pe 값과 윌리엄즈 퍼센트 R 값 둘 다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21 이평선 선행스핀 1은 약보합인데요. 선행스핀 1 값이 꼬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약보합에서 좀 강하게 나갈 수 있겠습니다. 보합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R&D 갭은 상하 비율이 48대 52로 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와 PNF 차트 둘 함께 보면 둘 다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기 차트는 약세고요. 이선 전환도는 3선 전환도에서 칸 전환 값을 3에서 2로 바꾸시면 쉽게 구할 수 있고요. 현재 3선 전환도보다는 2선 전환도가 더 대세입니다. 그물 차트 발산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하이켄아시는 상승인데 양봉이 하나가 쌓여 있습니다. 즉 하나 가지고 하이켄아시의 상승이라고 하겠습니다. 역시 곡선은 매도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일목균형표는 강보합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 전환선 기준선은 골든크로스 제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골든크로스가 더 유력합니다. 이유는 3선 전환도와 기준선, 전환선 기준선 값이 골든크로스이기 때문입니다. 이동평균선보다는 전환선 기준선 값이 더 유용하고 정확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요 지표들 보시면 상승인데 사실 상승과 하락 비율이 5대5 딱 맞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상승으로 보고 넘어갑니다. 파라시스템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OBV CCI 단기 매매에서 아주 유용한 OBV CCI 값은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 추가 상승을 보는 CO 91 평선을 보면 추가 상승은 불가하다가 되겠습니다. DEMA MFI 값은 강보합 좀 되고요. MACD 61 이평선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팬, 선행스팬 2는 역시 보합 시그널이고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 선행스팬 2 값이 꼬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가 되겠죠.
에코프로비엠 기초분석은 상승이었고 추세확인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 매매 시그널 상승입니다. 정리하면 강보합 좀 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강보합으로 정리합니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A등급입니다. 그리고 종가는 47,100원이었고요. 목표가 56,520원, 손절선 37,680원, round figure 48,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51,670원이었고요. 투자 의견은 60만원입니다. 여기에서 목표가를 구하면 3개의 값, PNF 차트 상승 목표가와 투자 의견 그리고 장 종료 목표가를 평균하면 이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56,063원 목표가로 제시해드립니다. 주월봉은 각각 보합이었고요. 기본 차트도 보합이었습니다. 그래서 봉 차트는 3개 다 모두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를 보시면 플로우 차트 상승이고요. Equilibrium 차트 상승입니다. 둘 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은 상승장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매수 지표는 주로 Stochastic Slow를 쓰지만 매도 지표로는 RSI를 씁니다. OBV 21선 선행지표 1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선행지표 1 값이 꼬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강한 상승이 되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56대 44입니다. 여기서는 보합 시그널로 봅니다. 렌코 차트 상승이고요. 하지만 PNF 차트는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추세가 그렇게 강하지 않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가기 차트 상승으로 보고요. 2선 전환도는 3선 전환도에서 칸전환 값만 3에서 1로 바꾸시면 쉽게 구할 수도 있고요. 3선 전환도보다는 2선 전환도가 더 대세라고 합니다. 여기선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물 차트 수렴 상승하고 있고요. 하이켄아시는 상승인데 하이켄아시 양봉이 하나입니다. 역시기 곡선 매수 시그널 볼 수 있고요. 매수 단계죠. 매수 단계를 볼 수 있고 일목균형표는 상승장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역별 약세고요. 하지만 전환선 기준선은 골든 크로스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동평균선이 좀 한 발 늦은 거죠. 전환선 기준선이 좀 한 발 빠르게 골든 크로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 10개인데 10개 중에 10개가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파라시스템은 상승장 시그널이고요. OBV, CCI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CCI는 단기 거래에서 꽤 유용한 지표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CO 91이평선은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 보여주고 있고요. DEMA, MFI 값은 상승이고 추세 지표입니다. MACD 61이평선도 상승 추세이고 후행스팬, 선행스팬 2는 보합이고 선행스팬 2의 꼬리가 들면서 강보합 좀 되겠습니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기초분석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상승입니다. 그래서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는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농, 대주산업, 효성오앤비, 에코프로비엠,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5종목 분석했습니다. 분석한 이는 성공하다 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